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더 세련되게 완성하고 싶으신가요? 베이지 규조토 주방 매트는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어떤 주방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.
Artlist.io.
대형 사이즈 60x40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싱크대와 욕실, 화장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매트는 뛰어난 흡수성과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물기 있는 바닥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으며 선착순 리뷰어에게 제공되는 네이버 포인트 혜택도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트의 고급스러운 베이지 색상은 주방을 더욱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트를 통해 주방 인테리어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